차은우도 버튜버 알아요? 에이, 모를 것 같은데? 에이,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
만개 삭제하고 다시 키우고 싶어요.
그건 아닌 것 같다. 차은우 씨 지인이세요? <laughs> 에이, 모를 것 같은데? 에이, 에이, 차은우 씨가 버튜버를 왜 알아? 모르지, 모르지. 나 차은우인데 가끔 본다. <laughs> 나 차은우인데 주르르 구독했다. 나 차은우 친구인데 르르땅 본다. <laughs> 아, 차은우 호소인이 좀 많으시네. 플레이브는 알 거 아뇨. 글쎄. <laughs> 나 차로 박은 후인데 아프다. 아니, 그러면 차은우가 아니잖아요. <laughs> 아니, 뭐야 그거는. 아플만하네 그거는. 많이 아프시겠네. <laughs> 넌 병원 가라. <laughs>